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 대표 김진표입니다. 오늘 소개할 물건은 정말 특별한 기회를 제공하는 매물입니다. 대형 평수. 영상은 약 2, 3분 정도로 짧고 간결하게 준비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정보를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서초구 서초동 도무스 아파트 79평 경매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 감정가 37억 7천만 원에 시작하여 두 번 유찰되어 24억 1280만 원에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주차 가구당 세대, 2호선 서초역 역세권, 초중고 근접 학세권, 명문학군 포진, 넓은 서리풀공원 공기 맑고 명달 가로공원 산책로, 남향의 로얄층 고급 아파트 12세대 가족 같은 분위기, 럭셔리한 실내 장식, 대형 평수 필요하신 분 연락주세요. 저희는 서울과 경기 전역의 아파트뿐이 아니고 다양한 경매 물건을 취급하고 있으며 고객님의 요구에 맞는 물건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 동네 부동산보다 합리적인 가격으로 부동산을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경매는 좋은 기회이지만 예상하지 못한 위험 요소가 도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저희는 30년간의 실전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이 안전하고 성공적으로 경매를 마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법원에 정식 등록된 경매 매수대리 허가업체인 저희를 믿고 맡겨주세요. 전문가의 도움 없이 무리하게 도전하는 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1,000억 원 이상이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통해 앞으로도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